또 실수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확실히 이 짧은 경기에서도 그대로 드러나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이죠.
자, 이어서 이제 여자 복식 2세트 히다 오리에와 임정숙, 김예은과 오수정 선수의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초구 득점이 꼭 나와줘야 손쉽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네, 앞돌리기로. 자, 빨간 공이 가고 있는데, 와, 네.
네. 키스 나지 않았고요. 첫 득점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얇은 두께로 공략이 됐기 때문에 빨간 공이 뒤돌리기 형태로 진행이 됐어요. 자칫 키스가 있었지만 절묘하게 또 교차가 되는 득점이 됐습니다. 지금 공은 또 앞돌리기로 끌어내는 배치죠.
여기서 키스가 나네요.
키스의 위험이 아주 많은 또 배치에서의 시도. 내공의 속도가 지금보다 조금 더 느려야 키스 타이밍이 생기죠.
아무래도 많은 좀 끌림이 나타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흰 공의 속도를 제어하기는 쉽지 않았고요.
그렇습니다. 표현하기가 참 어려운데 끌림과 밀림이 완벽하게 조화가 돼야 돼요.
네. 자, 그리고 김예은 선수입니다. 코너에서 깔끔하게 득점 성공합니다.
김예은 선수의 첫 득점 우선 손쉽게 해결을 했습니다.
네. 오늘 웰뱅 피닉스는 혼합 복식에는 김예은 선수가 아닌 오수정 선수가 나오고 여자 단식에 김예은 선수가 출전을 하고요.
자, 옆돌리기 시도인데 좀 이제 정상적으로 각도를 만들어내기 좀 부담스러운 배치였죠.
예.
빨간 공의 위치가 회전량이 이용이 되면 좀 맞춰내기 힘든 자리에 지금 배치가 돼 있었습니다. 이런 배치에서는 이제 회전을 조절을 해야 되는데 회전량을 거의 안 주면서 시도를 하는 게 조금 더 득점 확률을 높일 수가 있어요.
2세트 점수는 1대1이고요. SK렌터카의 임정숙 선수입니다.
끌어주는 뒤돌리기인데 하얀 공 진행 잘 보셔야죠.
잘 빠져나갔고요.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네. 임정숙.
키스 상당히 위험한 진행이었는데 키스 나지 않으면서 득점이 됐습니다.
히다 오리에 선수와 임정숙 선수가 나란히 첫 공격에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자, 임정숙 선수 지금 포지션이 잘 돼 있는 배치이기 때문에 자, 꼭 연결을 시켜야 되겠네요.
다시 한번 뒤돌리기
아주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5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연속 득점 다이렉트 임정숙.
올 시즌부터는 7전 4선승제로 펼쳐지고 있는데요. 앞서서 보신 것처럼 남자 복식에서 이렇게 패배를 하더라도 또 여자 선수들이 만회를 해준다면은 또 충분히 승산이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또 이런 세트 경기에서는 초구를 공략하는 방식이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한 번 한 번씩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그 세트 경기의 가장 중요한 요소, 자신의 초구로 시작할 때 꼭 세트 가져오는 그런 경기들을 꼭 보여줘야 되겠죠.
성공시킵니다.
그 사이에 임정숙 선수가 자신감 넘치는 3뱅크샷을 성공하면서 단숨에 2점을 더 얻었습니다.
네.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득점까지 연결이 잘 됐습니다.
네,
내공을 조금 늦춰주는 시도가 필요하죠. 아하.
여자
지금처럼 이제 회전량을 조금 살려내는 방식으로 시도를 하다 보면 넘어갈 수가 있죠.
그렇죠.
자, 힘 배합을 해주거나 오히려 내공의 속도를 완벽하게 느리게 해서 이제 회전량으로 맞춰내는 두 가지 방식에서 조금은 뭔가 좀 잘 어우러지지 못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도 임정숙 선수가 넉 점을 뽑아내면서 5대1이 됐고요.
자, 확실히 짧게인데, 네.
네, 좋아요.
득점 오수정.
오늘 양 팀의 선수들 지금 4명의 선수가 모두 득점을 했어요.
네, 그것도 다 첫 공격에 실수 없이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네, 몰입감이 상당히 지금 높은 경기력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오수정 선수가 지금 3뱅크 시도인데, 자, 빨간 공의 두께가 잘 맞아야 돼요. 아하.
하지만 아쉽게 1목적구를 맞추지 못했습니다.
다이렉트 오리에.
지금은 그 빨간 공의 두께가 정확히 맞아야지만 또 어느 정도 이 목적구까지 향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렇죠. 미세하게 빨간 공이 노란 공보다 조금 위쪽에 있기 때문에 좀 두꺼운 두께에 맞으면 득점이 안 될 수도 있는 배치였죠.
네.
대회전으로. 너무 이제 코너 쪽으로 들어가는 각도만 아니면 아하.
살짝 키스가 있었고요.
네.
김예은.
지금 보시면 뒤돌리기 대회전 같은 경우에 내공과 일목적구가 항상 반대로 돌죠.
네.
그러다 보면 이렇게 키스 타이밍이 만들어져요. 이런 부분들을 두께 공략과 당점으로 빼낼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또 필요한 배치였습니다.
그리고 김예은 선수는 충분히 좋은 기회인데요.
그렇죠.
뒤돌리기
좋아요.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일목적구 잘 밀어내면서 정확한 진로 찾아냈습니다.
옆돌리기. 네, 이번에도 연속 득점.
네.
나이스 킬 김예은.
김예은 선수 오늘 경기 정말 잘 풀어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네 선수가 공격을 시도하면서 공타로 물러나는 법이 없습니다. 점수는 한 점 차. 키스 빠졌고요.
네.
득점 성공합니다.
동점 만들어냅니다. 웰뱅피닉스의 김예은.
연속 3득점 올리면서 5대5 동점이 됐고요.
약간 두꺼운 두께에 맞았기 때문에 키스의 위험이 있었는데, 그래도 득점까지 연결이 잘 됐고요. 노란 공이 보이면 뒤돌리기로 편하게 구사를 할 수 있지만 지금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빨간 공 왼쪽을, 너무 얇은 두께로,
웰뱅크 임정숙.
이렇게 조금만 내려오게 되면 지금 이제 뱅크샷 기회가 생깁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두께가 너무 얇았던 김예은 선수.
앞서서 2이닝에 한 차례 뱅크샷 득점이 있었던 임정숙인데요.
네. 공간이 좀 좁기 때문에 아주 느리게 회전량 많이 이용이 돼야 돼요. 오!
이게 빠지네요.
야,
사실 지금은 절호의 기회였는데요.
그렇죠. 아, 자세가 조금 불편한 상황이다 보니까 너무 얇은 두께 공략이 됐어요.
속도는 괜찮았는데 그 얇은 두께로 인해서 그대로 코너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네, 지금 실수한 장면 보면 득점으로 가기에는 이거보다 더욱더 느린 속도. 네, 완벽하게 사실 느린 속도로 진행이 되면 더 확실한 득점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네. 그 사이에 오수정 선수는 한 점을 더 추가했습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웰뱅 피닉스.
네, 좋은 기회를 놓치면서 또 오수정 선수가 시원한 옆돌리기 성공을 해냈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뱅크샷. 앞선 뱅크샷 공격에서 목적구 맞춰내지 못했는데.
짧게 가는데요.
아,
노란 공이 왼쪽으로 빠져나갑니다.
다이렉트 히다오리에
네. 지금도 한쪽 면에 정확하게 진행이 돼야 득점으로 연결이 되는 배치였죠. 네, 일목적구 처리 잘 해주고 좋습니다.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정확하게 득점 연결됩니다.
다시 동점. 지금도 히다오리에 선수가 코너까지 절묘하게 빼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죠. 코너로 들어가야만 지금 각도가 딱 형성이 되기 때문에 회전량 조절을 잘 해낸 공격이 됐습니다.
네.
지금 같은 배치에서의 이제 확실한 선택이 필요한 지금 시점이죠. 뒤돌리기 4쿠션으로
그렇죠. 단쿠션 이후에 득점 성공합니다.
한 점 더 추가하면서 다시 앞서 나갑니다. 다이렉트.
히다오리에 선수가 역전에까지 성공을 했고요. 그렇다면 지금 조금 전에 그 고민을 했던 이유는 어떤 부분이었을까요?
이제 되돌리는 공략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방식이 이제 본인에게 좀 맞을까? 네. 되돌리는 방식이 득점 확률은 또 높거든요.
그렇죠.
써주는 게 맞는 것 같아.
확실하게 뒤돌리기가 조금 더 이제 공격하기가 본인에겐 쉽다는 판단을 잘 내린 거죠.
SK렌터카 다이어트의 첫 번째 벤치 타임아웃 연습입니다.
자, 이제 지금 이 순간이 승부처가 될 수 있습니다. 벤치 타임아웃이 적용이 되는데요.
네.
바로 이 부분이 이제는 또 팀리그를 보는 묘미가 됐어요.
최근에 벤치 타임아웃 사용이 워낙 또 득점으로 연결이 잘 됐기 때문에
네.
정말 어떤 공격을 할지 저희가 지켜보는 과정도 상당히 재밌고요.
경기 이어갑니다.
선수들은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당구란 종목이 사실 완벽한 이제 개인 종목이었는데 이렇게 팀 리그가 되다 보니까 지금 같은 또 새로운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넣어치기로. 자, 와, 네.
키스 빠졌고요. 아, 지금은 맞지 않았죠?
스트로크 속도가 조금 빨랐나요? 네. 좀 더 밀림이 정말 미세하게 더 필요했는데, 바로 옆으로 빠져나가는 정말 또 아쉬운 장면. 팀원들이 더욱더 아쉬운 표현을 하는 모습이 그대로 잡혔네요.
네. 점수는 7대 6이고요. 다시 기회를 만드는 웰컴저축은행.
경기 초반이긴 하지만 지금 너무나 팽팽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인 경기에 지금 2세트가 너무나도 지금 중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김예은 선수가 타임아웃을 요청을 했고요.
지금 빨간 공 쪽으로 겨냥을 했는데, 자,
코너를 돌리는 옆돌리기로 득점 성공하네요.
네.
나이스.
지금도 아슬아슬했습니다.
지금 빨간 공, 네, 자체 조금 더 두꺼운 두께에 사용이 되면 키스의 위험도 있었는데 김예은 선수가 적당한 두께에서 잘 끌어냈죠.
네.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돌렸고요. 7대 7입니다.
뒤돌리기를 하기에는 위험한 배치, 앞돌리기로 공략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그렇지만 두께가 또 너무 두꺼운 두께네요.
그렇죠.
이제 선택은 참 잘했는데 멀리 있는 공 두께를 맞춰내다 보니까 지금 같은 또 실수.
임정숙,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도 좀 더 섬세함이 필요했던 공략이 됐어야 됐습니다.
네. 한 점으로 만족을 해야 되는 김예은 선수였고, 여자 복식 2세트는 9점을 먼저 얻게 되면은 세트를 따낼 수 있습니다.
뱅크샷 한 번이면 바로 또 세트 끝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키스가 났어요.
자, 키스가 나면서 두 공이 모여요.
오수정,
자, 네.
자, 이러면 한번 시도를 또 해볼 수 있거든요.
오늘 오수정 선수가 뱅크샷 시도를 해서 득점이 없었는데 또 이런 중요한 순간에 또 해낼 수가 있죠. 네, 코너 쪽으로 지금 각도 형성은 충분해 보이긴 합니다.
네.
자, 코너를 돌아 나오는 각도가 좀 예민하기 때문에 그런 이제 변화가 어떻게 될지. 아하.
이번에도 벗어나네요.
히다오리에
네.
반대로 SK 렌터카는 한숨 돌렸습니다.
조금만 더 뽑아낼 수 있었더라면 득점으로 연결이 됐을 텐데,
타임아웃.
자, 다시 한번 좋은 기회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SK 렌터카가 타임아웃을 요청을 했고요. 지난 시즌과 달라진 점 중에 하나는 또 타임아웃의 시간이 조금은 달라졌어요.
그렇죠. 30초에서 이제 35초로 네, 변경이 됐고, 타임아웃 숫자는 전체적으로는 네, 거의 비슷하죠.
예. 그렇죠.
네.
자, 3뱅크를 도전을 하는데요.
아하.
김예은,
자, 오, 재밌어지고 있는데요.
그렇죠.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자, 지금 히다오리에 선수가 목적구 맞춰내지 못했고, 지금 반대쪽으로 가면서 이제 틈이 좀 벌어졌는데, 자, 넣어치기가 가능해 보이는 배치가 아닌가 싶은데요. 김예은 선수가 지금 빨간 공 쪽을 계속해서 보고 있지만 빨간 공을 공략하기에는 좀 부담감이 갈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자, 그러자 이번에는 웰컴저축은행이 벤치 타임아웃을 불렀습니다.
웰컴저축은행 웰뱅키스
네.
되게 짧을 것
주장 쿠드롱 선수가 일단 길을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키스 없네.
팀리그에서 벤치 타임아웃은 세트와 상관없이 두 차례 각각 35초씩 부여가 됩니다.
이런 것 또한 사실 능력이 높은 선수, 대부분 팀 리더에게 또 선수들이 이렇게 뭔가 조언도 듣고 그렇게 되면서 좀 확실한 선택을 이렇게 결정을 지으면 공격을 하는데 조금 손쉽게 할 수가 있죠.
네.
스스로 해결이 안 되는 걸 팀원들이 이렇게 도와주는 방식. 이게 팀리그입니다.
맞습니다. 기존의 개인 스포츠의 인식이 강할 수밖에 없었던 당구라는 종목에 이제 이런 요소들이 들어가면서 또 다양한 재미를 넣어주고 있는데요.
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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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지네요.
아하. 네.
One bank 넣어치기를 시도했던 김예은 선수인데
항상 당구 경기에서 또 재밌는 요소가 저런 틈이죠.
그렇죠.
진행은 어느 정도 됐지만 저렇게 틈으로 빠져나가는, 네. 결론적으로 말하면 사실 안 맞는 방향으로 진행이 된 거예요.
네.
그렇지만 이 빠트린 선수는 너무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양 팀의 지금 벤치 타임아웃이 2세트에서 계속해서 사용이 되는 모습이 나오네요.
그만큼 지금 SK렌터카도 2세트를 절대 내줄 수 없다라는 의지의 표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주장 강동궁 선수가 다시 한번 작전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언니 화이팅!
그리고 양 팀은 현재 2세트 7대 7에서 여러 차례 공타가 나오고 있는데요.
임정숙 선수는 하얀 공의 오른쪽 방향으로 공략을 하려고 했는데, 자, 지금 선택으로 봐서는 길게 세워치기 진행을 할 걸로 보입니다.
그러네요.
자, 두께와 회전량이 맞아야죠.
당구대 절반을 활용하는데
아하.
언니 화이팅!
차이가 좀 있었습니다.
네. 좀 얇은 두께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각도가 좀 부족했고요.
예.
지금 하얀 공의 위치도 보면 이거보다 조금만 두꺼운 두께면 다음 공 배치까지도 연결이 될 수 있었던 사실 시도였습니다. 이제 공격과 수비를 같이 겸비한 공수를 보여줬는데,
공교롭게도 양팀이 벤치 타임아웃 이후에 재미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수정은 다시 도전하는데요. 3 뱅크 shot 득점에 성공합니다.
와.
샷으로
<laughs>
이렇게 2세트를 따냅니다.
마무리됐습니다. 여전히 오수정.
아, 오수정 선수 오늘 뱅크샷 정말 힘든 상황이었는데, 아, 마지막에 이렇게 또 맞춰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세트마저 웰컴 저축은행
예,
2대 0으로 도망갑니다. 자, 이어진 3세트에서는요, 에드레펜 선수와 선수의 경기를 준비합니다.
네, 한번 실수했던 지금 배치와 뭔가 각도가 좀 비슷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수정이 확실히 됐네요.
그렇죠.
<laughs>
서현민 선수와 김예은 선수가 더 좋아하네요.
네.
자, 이렇게 여자 복식 2세트도 웰컴저축은행이 9대7로 따내면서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